자, 이제 나왔다. 지금 이게 4개짜리인데, 이때까지 계속 두 개 두 개 묶었었는데, 여기서는, 자, 3개 하나 묶어야 되는 식이 반드시 나왔다, 지금. 자, 선생님이 3개 하나 묶을 때는 반드시 이 3개짜리가 완전 제곱된댔지. 완전 제곱되고, 그리고 빼기 뭔가의 제곱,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고 했잖아. 그지? 그래서 잘 보면 이 세 개는 이렇게 묶어버리면, 자, 얘가 완전 제곱됩니다. 봐. x, x, 자, 3, 3, 이렇게. 그래서 이 식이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되고, 그 뒤에는 빼기 y 제곱이 돼. 그래서 이게 항상 제곱, 제곱의 빼기 꼴로 유도가 된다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거 이제 할 수 있는 거잖아. 이거 합차 공식 아니에요? 합차 공식. 여기가 네모. 자, 여기가 세모니까. 자, 우리 어떻게 하더라? 한 번은 얘랑 얘랑 더했지. 그래서 x 플러스 3과 y를 한 번 더하는 거지. 이 제곱을 빼고 생각한다고 했지. 자, 그리고 가로 열고 한 번은 x 플러스 3과 y를 빼주면 되는 거지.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돼.